안녕하세요, 홍쓰입니다. 어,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앉은 곳은 로드 십삼 척 기준으로 수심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수심이 많이 얕죠. 어, 그래서 찌는 아사타나용 삼 푼대 튜브찌로 좀 짧은 찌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눈꿈에 맞춰 놓고 그래서 되돌림에서 입질 보는 걸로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포테이토를 좀 많이 사용을 했고요. 어, 물과는 일 대 일로 비중으로 일단 섞었습니다. 그리고 블렌딩이 되고 난 후에 조베라를 넣어서 코팅을 시켰습니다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면. 응, 뭔가 건드림이 나왔어. 어, 밥이 들어가고 계속해서 좀 지저분한 입질들만 지금 들어온 상태였고요. 어, 붕어가 들어왔다라는 판단은 좀 아직 쓰지 않는 상태였습니다.
뭐지?
네, 오늘 짬낚시에는 전자찌로 교체를 안하고 어, 서치를 사용을 해서 그렇게 몇 시간을 좀 더 놀고 복귀를 하기로 했습니다.
응, 뭐고? 우와, 뭐야, 준치야? 아이, 참. 거시기 하네. 아이고, 이놈의 준치야. 아, 참. 아.
네, 챔질은 됐는데 어, 준치인 줄 알고 크게 힘을 안 줬습니다. 그랬더니 어, 옆으로 쬐면서 일단 바늘이 또 터진 상태였고요.
야, 이, 아, 나 진짜 처음부터 깨본다.
확실히 수심이 낮으니까 랜딩하는 자체가 어, 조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.
아, 이렇게 어렵나? 낚시가 어려워요.
네, 이제 개 놨던 떡밥도 다 썼고 마지막으로 캐스팅을 하고 그렇게 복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어, 사실 여태까지만 해도 오늘 붕어는 못 볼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음, 네, 요즘 전체적으로 붕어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. 어, 다른 타 저수지들도 조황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화성권은 더더욱이 지금 수심들이 낮아서 그런지 고기들이 안 올라오는 상태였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은 마지막 캐스팅에 지금 떡밥이었는데 어, 되돌림이 되는 과정에 아주 미세하게 입질이 들어옵니다.
우와, 라스트 캐스팅. 뭐고? 붕어가. 와, 붕어는 맞지? 우와, 우와, 씨. 와, 옆바퀴 다 갈고 다 했는데, 와, 이 진짜, 와, 이야, 참. 와, 마지막 캐스팅에 이게 뭔 사이즈 한번 보자. 진짜 오랜만이네. 삼십삼. 고맙다. 잘 가자. 야, 마지막 캐스팅 어떻게 진작 나오지. 철수할 땐 칼같이.
네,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셔서 시청 감사드립니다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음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